맞아. 지난번에 그렇게 열심히 먹고.
먹을 땐 신났는데.
맞아요.
네, 어머.
네, thank you. Thank you.
어우, 추가해서 먹고 막 음료수도 시켜 먹고 난리 났었어요.
비주얼 대박.
이거 맛있겠다, 이것도.
응, 맛있을 것 같아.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너무 잘 먹었죠.
잘들 먹었네.
얘들아 잘 먹었지?
<laughs> 귀여워.
핸드폰 앱으로 계산해 줄 수 있는 사람 있어?
야, 나 계산기 있거든?
어.
얼마예요?
내가 보니까 자기네가 갖고 있는 돈 안에서 먹으려고 생각을 하면서 먹었단 말이야.
160, 180, 700.
결제 충분히 가능할 것 같거든?
그치?
그러니까.
너가 얘네 지키고 있어, 오케이?
아,
야, 갔다 오자.
갔다 오자.
얘 보고 지키고 있으래, 동생들.
어머.
Excuse me? We would like to pay for the food. How much is it?
어, 야 망했다. 어, 야 망했다.
<laughs> 재원이 많이 놀랐는데?
부족해. 57 더 필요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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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떡해. 아저씨 표정 봐.
아저씨 표정 매서워.
왜? 부족해?
I'm sorry, but can I ask you why there is more money than we thought there was?
Because in Hong Kong, when you sit down, have a tea, we need to charge.
Yeah?
So one people $18. So you have a 5 bill.
Oh, all right.
That's why more.
Oh, there was a tea tax. I forgot about this.
Yeah, culture. Yeah.
생각지도 못했던 거야.
그렇지.
야, 얘들아, 내가 지금 상황 설명을 해줄게. 지금 우리가 이 돈이 음식값이야. 그런데 우리가 지금 저 차값을 생각을 못했어. 차도 돈을 내는 문화가 있거든?
<gasps> 비상금이 없었던 상황인가 보다.
아,
설거지 해야 돼?
어떻게 진짜.
그럼 우리 여기서 일해야 돼?
그러니까.
어떻게 할까?
아, 어떡해.
Guys, yeah, your bill okay right now. Someone pay for you already.
What?
Yeah.
에?
에?
Someone? 뭐야?
왜?
뭐야? 누구야?
뭐야?
누가?
어, 저거 그 주윤발.
주윤발!
주윤발을 알아요?
주윤발 씨가 왔다고요?
연우가 주윤발을 알아요?
주윤발이야?
진짜로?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진짜 선글라스 쓰고.
뭐야?
아, 뭐야.
아우.
아, 뭐야.
저 이쑤시개잖아.
누구시죠?
도윤발. 아, 선글라스 왜 이렇게 작아요?
뭐 어떤 선글라스를 껴도 작아요.
아니, 선글라스 양쪽으로 이렇게 여백이.
살이 많아요.
안녕하세요.
아니, 아빠, 안 부끄럽지도 않아? 부끄럽지도 않아?
부끄럽지도 않니?
하영이.
누가 실내에서 선글라스를 껴?
아니, 아빠가 부끄러워?
어. 이런 사람이 많은데.
음식이 어땠어?
아, 맛있었어요.
맛있었어요. 근데 차값이 붙었어요.
진짜 맛있어. 뭐가 붙어?
아주 짧게 설명하자면
어.
또 설명해.
영국의 식민지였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어머 어머, 영국의 식민지부터 시작해.
이게 짧은 거야? 아이고, 우리 재원이.
아, 재원이가 피곤해.
그래서 차값이 더 붙어서 우리가 예상했던 돈보다 더 많이 내는 거야.
그럼 아저씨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네. 아, 아빠 계산한 거야?
그럼 싹 다 계산했어.
야, 아빠 덕분에 살았네요, 아이들이 다.
야, 절하자.
어머 어머.
엄카.
그렇지.
<laughs>
아빠 설마 그냥 결제했어?
응.
아빠 이제 한국 가서 죽겠다.
아빠 어떻게 왔어?
어떻게 된 거예요, 저게?
왜 저 갑자기 저기 가 계신 거예요, 홍콩에?
아빠가 다 지금 엄마 아빠 걱정할 거 아니야. 그래서 아빠가 학부모 대표로 왔지.
그렇지.
와.
돈 세이브한 걸로 내일 더 재밌게 놀고 오늘 숙소 기가 막힌 데 잡아놨으니까.
네.
와.
허러 알지? 허러. 오케이, 도윤바를 따라와라.
야.
아우, 애들 앞에서 무지하게 멋부리고 있네.
아빠, 이쑤시개 빼. 선글라스 빼. 아빠 빼. 다 빼.
다 빼래, 하영이. 아니, 저기 리틀 장윤정 씨가 <laughs> 저기 뒤에.
잘했어, 하영아.
가자.
아, 이번엔 호텔 좋았으면 좋겠는데?
아, 입구부터 좀 다르다, 이 호텔은.
일단 자동문이잖아요, 자동문.
야.
야, 느껴본 적 없는 천국 같아.
그니까 너무 좋아요.
<laughs> 좋은가 보다.
야.
우와. 냄새부터 달라.
로비부터 좀 다르죠?
야.
대박.
와, 진짜 좋아.
연우야, 이거 카드 대고 열어.
우리 셋, 야, 우리 셋.
하나, 둘, 셋.
따라라라
와, 대박.
따라따.
와, 대박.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너무 좋다.
이게 거실입니다, 여러분.
와.
우와.
너무 달라.
아, 예.
우와. 우와.
세상에. View 봐요.
Ocean view.
와, 진짜, 와, 진짜 크다. 여기 화장실이 우리 방 크기야, 어제 방. 와, 진짜? 그치? 우리 방 크기야, 이게. 진짜야.
아이들 텐션이 다르잖아요.
어이구, 좋다. 그래.
그렇죠.
어머, 너무 좋아해.
야, 얘들아, 야, 저 야경.
야, 여기 야경이 예술이네.
한번 끌게요.
와. 와.
대박. 대박.
야, 저거 너무
오, 야경, 와.
홍콩 야경은 뭐.
그럼요.
Harbor view, 와.
에이.
야.
향기도 다르고.
향기도 다르고.
그냥 다 달랐어요. 진짜 엄청 크고.
이렇게 숙소를 예약해 주시고 큰 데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엄마 <laughs> 좋은 호텔에서 숙박하게 도와준 거 너무 고마워. I love you.
귀여워.
이제 씻고 자면 돼. Bye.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아니 근데 그나저나 이제 도경완 씨는 그냥 방만 결제해주고 그냥 가신 거예요?
아, 결제해주고 저는 경완이의 사생활.
아, 홍콩편.
홍콩편
찍고 계셨구나.
얘들아, 잠깐 모여봐. 우리 할 게 있어. 아주 중대한 발표가 있는가 봅니다. 얘들아, 우리가 선물을 샀잖아. 아, 맞다.
어?
이번 여행에서 제일 고마웠던 사람한테 선물을 주는 거였잖아.
아, 마니또 같이.
저 은근 설레는데.
야시장 쇼핑.
여기가 바로 홍콩의 명물 레이디스 마켓인데요. 패션, 액세서리, 소품까지 정말 없는 게 없고요. 흥정의 재미까지 한가득 느낄 수 있는 진짜 홍콩 로컬 감성 가득한 시장입니다.
가자, 가자. 친구들의 선물을 사러 가보자. 걔한테 어울리는 걸 좀 사야 되는데.
걔한테? 누구지?
걔가 누굴까?
오케이, 오케이. 일로 한번 가보자. 여기가 조금 뭔가 많다. 이런 건 좀. 걔 이걸 좋아할까? Can you discount this? Yeah.
65K?
60?
아, 연우는?
시장이니까 연우 바로.
60만, 60만.
어,
오, 깎았어, 깎았어요.
아니 뭐 이 정도는 예.
Thank you. Have a nice day.
연우는 이렇게 흥정할 때 안 들리는 척하죠?
27만 동.
17만 동?
27만 동 커사게.
17만 동.
27.
17만 동.
아예 안 들리는 척하고 자기 얘기를 하잖아.
네.
친근하고 배려해주고 좀 착한 친구? 오, 이런 것도 좋겠네. 우와, 작은 지붕.
예쁘다.
왜 저렇게 아기자기한 것들이 많더라고요, 저 시장에.
이거 하나.
한 개?
이거 하나.
한 개?
와, 실용적이다.
I would like to have this one.
한 개?
Yeah, only one.
Only one. 15 okay lah, 50. 안 돼?
안 돼?
뭐야? 아, 재원이 영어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아줌마가 한국말을 더 잘하시네.
그러게.
50. Yes, 50.
아이고, 못 깎아, 못 깎아.
또제.
네.
또제. 이제.
네, 또제.
또제.
아, 예.
아, 이게 처음이라 어려울 거예요.
야, 연우야.
어, 왜?
넌 discount 어떻게 해?
아, discount. 무조건 discount는 냅다 질러야 돼.
<laughs>
냅다 질러?
그냥 딱
내가
냅다 질러.
막 no 50 이러잖아?
원하는
그러면 아, child bit just bit 하면서 5달러라도 깎아.
아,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이따 봐.
오케이. 아.
나도 배워야겠다, 연우한테.
사실 야시장은 좀 흥정하는 맛이거든요.
그죠, 그죠.
어. 이거 되게 마음에 든다. 되게 멋진데?
어.
Excuse me? Do you know how much is that?
이제 해본다.
No.
Huh?
No. No?
You don't know?
아, 손님.
Do you know how much That is?
아, 손님이셨구나.
150? Yeah. $150. Can you please discount? Please.
오, 배웠어.
해본다, 해본다.
130.
Okay. 130?
130도 없잖아, 근데.
아, 2단계. 끙끙 앓기.
응.
120?
또 깎였어.
Oh, I don't have enough money still.
근데 족자를 사고 싶어 하는 것도 신기하다.
Okay. 이거 안 꺼내려는데.
뭔데?
이거 안 꺼내려는데.
뭐야? 어? 돈이 또 있어?
어, 비상금 있었어.
120.
어머나.
아니, 잠깐만.
사비를 털어서 샀어요.
그 방 분위기가 되게 그 족자랑 비슷한 스타일이어가지고 걸면 되게 좋을 것 같아서 그만 먹.
방 분위기?
어, 누구지? 어디 한옥에 사는 친구가 있어요?
내 인생 최고 쇼핑이었다. 구두 새로 돈 진짜 안 쓴다. 그나마 얘가 이 선물 좀 받아주면 좋겠다.
어머나.
어.
아, 펭귄 없네? 펭귄이 없어.
아, 펭귄을 좋아하는 친구예요? 펭귄?
Can you borrow this one?
판다. 아.
Thank you.
Thank you. 펭귄이 있었어. 아,
어떻게 방금 샀는데 판다.
꼭 그렇게 찾을 땐 안 나오다가, 그죠?
어, 그래 샀네?
펭귄은 누구지?
펭귄을 좋아하는 친구?
어머나.
어머, 사장님이 또 어린이야.
How much is this? This is $10. Yeah.
지금 역할놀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러게, 그러게.
Can I buy it?
100달러 꺼내.
근데 어디 있지?
돈이 없어?
뭐야?
아이고, 이게 뭐야 이게 또.
지갑에다가 넣었나?
아까 지갑에 없던데? 없어졌어.
어머, 어떡해.
아,
뭐야, 찾아봐, 서아야.
야, 이게 무슨 일이냐.
저는 일단 여기서 다시 골라볼게.
아, 계속 손에 들고 다녔구나. 어머, 어머, 어머. 애들 자주 저래요. 그쵸?
아, 떨어졌어? 아, 어떡해.
다른 거 보다 정신 팔려가지고.
어머!
어머, 어머, 그리고 그냥 와버렸어.
어떡해.
언니, 나 잃어버렸어. 그럼 같이 사줄까? 어.
어머나.
같이 사줄까?
하영이가 돈 내주는 거야?
어머!
웬일이야, 도하영?
어머니, 하영이가 너무 잘해요.
진짜 웬일이야.